사랑하는 사람과 평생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멋진 일이다. 신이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낸 것도 음양의 조화를 이루어 만물을 창조하라는 의도일 것이다. 인류의 단절, 그것은 신의 뜻이 아닐 것이다. 그렇다면 부부가 된다는 것은 우주의 창조 작업에 참여하는 참으로 신성한 일이 아닐 수 없다. 거의 모든 부부관계는 사랑으로 맺어진 관계이다. 이 세상에 수없이 많은 남녀 중에서 자신에게 유일한 남자와 여자, 그것은 어쩌면 기적과도 같은 일이다. 어떤 경우에는 목숨까지 걸기도 한다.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신비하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렇게 짝을 찾아서 목숨까지 걸고 하는 것일까? 거기에는 우주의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다. 그것은 바로 우주의 본질인 사랑으로 돌아가려는 존재의 본능이다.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전체와 하나가 되려고 하는 본능이 있다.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유독 우리 인간에게는 자라오면서 생겨난 나에고라는 게 있어서 자신의 원래의 생명사랑의 상태를 자각하지 못하고 있다. 나라는 것은 욕망과 집착으로 자신의 존재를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거기에는 숱한 고통이 따를 수밖에 없다. 우리가 그토록 사랑을 원하는 것은 이런 나의 고통에서 벗어나 사랑으로 되돌아가려고 하기 때문이다. 사랑 속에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행복과 평화를 누릴 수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부부가 된다는 것은 궁극적으로 진정한 사랑을 탐구하기 위한 통과 의례인 셈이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부부들은 결혼하고 몇 년만 지나면 권태에 빠져 서로에 대한 탐구를 멈추는 듯하다. 권태란 서로가 상대를 소유하는 관계가 될 때 발생하는 것이다. 그때 서로는 단순한 의지처일 뿐이다. 그렇게 되면 그 대상은 죽어버린다. 그냥 하나의 사물이 되어버린다. 거기에는 더 이상 긴장과 활기가 없다. 때문에 진정한 탐구는 소유관계 속에서는 절대 불가능하다. 사실 남자나 여자에게 있어서 서로는 미지의 세계다. 부부가 된다는 것은 미지의 세계와 미지의 세계의 만남이다. 그런데도 부부들은 몇 년만 지나면 서로를 다 알았다는 듯 더 이상의 탐구를 하지 않는다. 그냥 그런 여자, 그런 남자라는 기존의 이미지를 가지고 습관적으로 살아간다. 삶이 권태로워지는 것은 당연하다. 미지의 세계를 탐구하기 위해서는 도전과 용기와 열정이 있어야 한다. 새로운 것이 나타났을 때 때로는 싸움도 해야 하고, 때로는 호기심으로 관찰도 해야 하고, 때로는 기쁨으로 맞이하기도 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상대에 대해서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 당신의 아내 남편은 항상 새롭다. 그는 어제의 그가 아니다. 항상 변한다. 이 세상 모든 것이 항상 변하듯이. 그런데도 당신은 늘 같은 눈으로 대상을 본다. 과거의 눈으로 아내 남편을 본다. 습관적으로 살기 때문이다. 탐구를 멈췄기 때문이다.
당신의 아내 남편은 당신과 자라온 환경도 다르고 경험도 다르고 성도 다르다. 때문에 서로의 나도 다르다. 부부들이 끊임없이 다투는 것은 서로의 나 때문이다. 부잣집에서 자란 사람과 가난한 집에서 자란 사람은 같은 상황에서도 그 반응이 다르다. 부잣집에서 자란 사람은 고급스러운 음식을 원하고 가난한 집에서 자란 사람은 소박한 음식을 원할 때 그것으로 서로가 다툰다면 그것은 잘못이다. 부부 사이에서는 모든 것이 탐구의 대상이 돼야지 단순히 다툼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 물론 다툴 때도 있다. 그러나 그 다툼은 탐구를 위한 다툼이 돼야 한다. 그렇게 서로가 서로의 나에 대해서 끊임없이 알아가고 이해해 가야 한다. 아, 그는 이런 면이 있군. 아, 그녀는 저런 면이 있군. 그러나 대부분의 부부들은 서로의 나끼리 끝없이 다투기만 한다. 그냥 다투는 게 목적이다. 나의 욕망 충족이 목적이다. 이겨야만 직성이 풀린다. 그러다가 어느 날부터는 그런 다툼조차 하지 않고 그럭저럭 지내게 된다. 서로에게 특별한 피해만 주지 않으면 그냥 무관심하게 살아간다. 거기에는 아무런 긴장과 활기가 없다. 서로가 서로에게 생활의 편의와 도구로서만 존재할 뿐이다. 그것은 진정한 관계가 아니다. 상대를 소유하려고 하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다. 그것은 집착이다. 당신의 나는 오로지 집착밖에 모른다. 그 집착은 고통을 낳는다. 당신의 아내 남편과 배우로서의 생활을 계속하고 싶어 한다면 그것을 적극 지원해주라. 아내 남편과 자신의 생활을 즐기고 행복해한다면 그만큼 당신에 대한 집착이 줄어들 것이다. 그러면 아내 남편과 자유로워진 만큼 당신도 자유로워진다. 여성 해방은 곧 남성 해방이기 때문이다. 결코 상대에게 집착하지 말라. 집착은 서로를 고통스럽게 할 뿐이다. 진정한 사랑은 서로의 나를 넘어서서 상대 안의 사랑 생명과 만나는 것이다. 서로를 자유롭게 해주어 각자의 개성을 마음껏 꽃피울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다. 그런 부부는 둘이면서도 하나이다. 두 개의 초가 각각으로 존재하되 서로의 빛으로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곧 사랑이다. 당신의 아내 남편은 하나의 독립적인 개체요 생명이다. 모든 생명은 자유를 원하고 구속을 싫어한다. 집착은 상대를 구속한다. 그렇게 되면 당신의 아내 남편은 당신으로 인해 고통을 당한다. 그 고통이 쌓이면 아내 남편은 당신에게 반항하고 저항한다. 그것은 아내 남편의 생명이 자신의 자유를 되찾으려는 처절한 절규이다. 때문에 만약에 당신의 아내 남편과 당신에게 반항과 저항을 보인다면 그것은 당신의 사랑이 필요하다는 증거이다. 그럴 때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나의 집착을 들여다보라. 그리고 아내 남편에게 사랑을 베풀라.
아내 남편에 대한 완전한 이해는 곧 당신에 대한 완전한 이해이다. 진정한 부부관계는 적극적이어야 한다. 싸울 때는 싸워야 한다. 폭력을 쓰라는 말이 아니다. 서로를 탐구하는 과정에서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있으면 탐구를 통해 이해해야만 한다. 나의 고 안에는 온갖 감정과 성격이 들어있다. 어리석음, 현명함, 난폭함, 바보같음, 비열함, 치사함, 두려움, 비겁함, 열정, 창조성, 관대함 등등. 이 모든 요소들이 탐구의 대상이 된다. 당신의 아내 남편을 끊임없이 탐구하라. 그는 하나의 세계이다. 만약 당신이 당신의 아내 남편을 완전히 탐구하여 정복한다면 그때 당신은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다. 그때 우주가 왜 남녀에게 자신의 짝을 찾으라고 끊임없이 요구하는지 그 비밀을 알게 될 것이다. 아내 남편에 대한 완전한 이해는 곧 당신에 대한 완전한 이해이기도 하다. 그것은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것은 결코 상대나 자신에게서 발견되는 새로운 요소들에 대해서 선과 악의 시각으로 비난하거나 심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나의 고라는 에너지는 원래 생명사랑 에너지에서 온 것이다. 그것은 애초에 없던 것이었다. 자라면서 경험을 통하여 생겨난 것이다. 그것은 단지 생명 에너지의 변형일 뿐이다. 때문에 여러분이 탐구를 통하여 그것을 이해하게 되면 그것은 하늘의 구름처럼 푸른 하늘을 장식하는 아름다운 재료가 될 것이다. 아내 남편의 당신과 다른 요소들은 당신의 삶에 긴장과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이다. 만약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재주와 성격과 감정을 지녔다면 우리의 인생은 얼마나 단조로울 것인가. 때문에 자신과 아내 남편을 탐구하는 과정에서 만나게 되는 어떤 감정이나 생각도 놓치지 말라. 그 흐름을 계속 따라가라. 아내 남편 속의 나를 계속 탐구해 나가라. 결코 상대의 나를 거부하거나 상대의 나의 일시적인 모습에 머물지 말라. 그것은 결코 아내 남편의 진정한 모습이 아니다. 단지 아내 남편의 순간순간의 생각이나 감정에 불과할 뿐이다. 그러다가 어느 날 당신은 당신의 아내 남편 속에서 사랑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당신 안의 사랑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영원한 본질인 생명사랑이다. 이제 당신은 생명 자체가 되었으므로 사랑과 자유와 조화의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개체적인 사랑에서 벗어나 만인의 사랑이 될 것이다.